이번에는요, 네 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네 분은 질문을 듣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이야.
많은 분들이 이 비지엠에서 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자, 바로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넬이 만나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는 하나 둘 셋.
인테리어.
집값.
공연.
<laughs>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멤버들 빼고 넬이 제일 자주 만나는 사람은 하나 둘 셋.
매니저.
매니저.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넬이 제일 멤버들이 부끄러울 때는 하나 둘 셋.
시끄러울 때.
오버할 때.
No. 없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넬이 제일 같이 작업해보고 싶은 아티스트는 하나 둘 셋.
양요섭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Highlight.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넬이 제일 듣고 싶은 말은 하나 둘 셋.
잘한다.
앨범 좋다.
잘생겼다.
일 번부터 첫 번째부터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넬이 만나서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
네.
인테리어, 집값, 공연.
정말 현실적인 얘기들밖에 없네요.
어느 정도 좀 일맥상통한 이야기 아닐까라는
네. 음,
네.
생각이 들고,
음.
비슷하네요. 네.
요즘 부동산에 좀 관심 있으실까 봐요.
아, 그렇, 부동산이라보다 사실 요즘에 저희가 저희 연습실 겸 뭐 이렇게 스튜디오를 또 따로 만들고 있어가지고 네,
그치.
아, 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인테리어 이런 주, 예, 준비하는 것 때문에 좀 골머리를 많이 썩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멤버들 빼고 넬이 제일 자주 만나는 사람은 매니저,
음.
네.
가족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조한 씨는 왠지 타블로 씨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아, 요즘 안 만나지만 내일은 만날 거다.
네. 네. 아, 걔는 내일 만나기로 했어요. 아, 걔, 죄송합니다.
네.
걔가 아니라 그, 그
아, 그 친구.
네, 진짜.
친구는, 네, 타블로 씨는, 네, 네.
네. <laughs> 네.
걔, 걔, 걔 제일.
최근에는 언제 만나셨어요?
최, 최근에 본 건 한 삼 주 정도, 삼, 사 주
내일인가요?
그렇지, 그 정도 됐지.
됐나? 네.
네.
음, 아, 신곡 혹시 타블로 씨도 들으셨나요?
들어는 봤을 것 같은데
네.
네.
바, 아무 반응이 없었나요?
아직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내일 아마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그냥 뭐 들어는 봤다고 하는데.
네. 네.
예.
<laughs> 들어는 봤다고 하는데.
사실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네.
<laughs> 그 친구와 뭐 어떤 만남이.
넘어갈게요. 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아.
넬이 제일 멤버들이 부끄러울 때는, 시끄러울 때, 오버할 때,
음.
음.
네네.
그리고 no! 없다!
네.
음.
라고 말씀하셨어요.
네네. 오버할 때는 제가 했고요.
네.
네.
시끄러울 때는 제가 했고 없다가 이 친구 재경이가 했는데
없다는
네.
네.
제가 긁어부스럼을 잘하기 때문에 굳이 저의 치부를 드러낼 필요 없다고 생각을
아마 정훈이가 얘기하는 오바도
네네.
했죠.
오바도 재경이 얘기하는 거지.
음.
뭐, 뭐,
어우, 기분 좋.
네 번째 질문입니다. 넬이 제일 <laughs> 같이 작업해보고 싶은 아티스트 양요섭님 그리고 Highlight 이렇게 꼽아주셨어요. 정말 감사해요. 날짜 언제 잡을까요?
언제든 네, 좋습니다.
아, 감사해요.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넬이 제일 듣고 싶은 말은 앨범 좋다, 그리고 잘생겼다 였어요. 이거에 대해서도 어, 소개해 주세요. 네,
뭐
아, 일단 그거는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고요.
잘생겼다를 네.
예, 제가 예, 아까 뭐, 예, 좀 오버한 것 같습니다.
정훈 씨가 네.
예.
이번 앨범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 들으면 가수로서 굉장히 좀 뿌듯하고 기분 좋고
그렇죠. 네. 그게 제일 좋은
그렇죠.
네,
얘기죠.
제일 큰 칭찬인 것 같아요.
최고의 칭찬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 멤버분들 각자 뭔가 듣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laughs> 정훈 씨가 <laughs> 잘생겼, 정훈 씨 잘생기셨어요.
잘생겼.
아, 잘생겼어, 잘생겼어.
네, 잘생기셨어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정훈이는 어, 잘생겼다보다 사실 있어 보인다라는 표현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네.
어, 네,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이제 노래 한 곡 더 들어봐야 될 텐데요. 이번에는 넬 여러분들이 꿈꾸라 가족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로 직접 고르셨다고 합니다.
음.
어떤 곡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 시간의 지평선이라는 곡, 저희 C 앨범에 있는 곡인데 지금 뭐 학창 학생인 분들
음, 네.
네.
혹은 이십 대 분들, 삼십 대 분들 앞으로 겪게 되거나 겪었던 일일 것 같아요. 그 감정 되게 아름다웠던 기억들에 관한 곡이라서 예, 그런 기억들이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곡을 어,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